아, 선배님! 잘 지내셨어요?
<laughs> 어.
저 이번에 그거 봤어요. 개봉하신 거 영화.
아, 근데 진짜 고마워, 현준아. 아니, 나 진짜 여기 빌리는 거 덕분에 빌렸다.
아니, 사장님이 다 뭐 돈 받고 빌리시는 거 아니에요?
그래도 나도 덕분이야. 진짜 고마워, 현준아.
그 선배, 네, 저 현성이에요, 현성.
아, 그래, 알지, 현성이. 내가 널 까먹을까 봐. 오빠!
어, 설아야!
오빠! 진짜 오랜만이다.
어. <laughs> 왔어?
이번에 엄청 성공했다면서요, 오빠.
아, 그럼 관객들 아주 눈물바다로 난리 났지.
그러니까 너무 아쉬워가지고.
어?
저 이거 이번에 와인잔이 없어서 이걸로 드려서 죄송합니다.
고마워, 고마워. 이게 내용물이 중요하지 잔이 뭐가 중요하겠어. 잘 마실게.
야, 오랜만에 모였는데 맥주 한잔해. 무슨 와인이야.
야, 이거.
내가 맥주를 잘 못 마셔.
아, 근데 연극에 그 연극만 하는 그 무언가 그 맛이라는 게 있잖아. 관객들이랑 이 호흡하는 게, 야, 네가 그걸 알련지 모르겠다. 아, 그때 네가 그 신할 일 위였지? 어, 맞아, 맞아. 야, 근데 또
오빠! 진짜 서운해요, 진짜. 그때 제가 얼마나 열심히 했었는데요, 오빠 진짜.
미안하다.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
괜찮아요. 제가 이해할게요, 선배님.
이해한다는 게 맞는 말이냐, 지금?
아, 형, 봤죠?
저게? 어?
예? 봤어요? 얘 지금 인맥발로 이 자리에 온 거라니까? 왜 이렇게 하나하나 다 들어줘? 들을 필요 없어, 쟤.
니는 똑바로 관리를 해, 임마.
내가 뭘 관리.
애가 성격이 왜 이, 이 모양이야, 지금. 선배도 이렇게 말하는 게 맞아? 쟤는 저렇게 하다가 엄마 못 가겠다.
겸손하지 못해서 그래. 인간.
너는 좀 겸손해야 돼, 임마.
아, 나요?
어?
아, 그래. 좀 겸손해야 된다.
아, 맞다. 드라마 들어간다며.
아, 그, 정진희 감독님 아시지? 음.
어, 아, 내가 잘 알지.
조연 부탁해가지고 찍으러 갈 것 같아요.
조연? 얼마 전에 연락 왔었거든요, 그거. 주인공 해달라고.
저한테?
어, 그, 나 감독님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 건 좀 그렇더라고.
어, 상대배우 혹시 박민희인가 걔 아니야? 야, 나랑 공연도 몇 번 했었어.
공연 같이 했다고요?
야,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다 했어.
아이, 뭐야, 오빠 뻥치네,
그런가 본데? 안 받아요?
어, 바쁜지 바로 돌려버리네.
진짜.
야, 술 한잔 할래? 아이, 됐어, 됐어. 이제 내가 알아서 할게. 어.
형, 형 허세가 너무 심해.
서대는, 야, 학교 다닐 때 네가 더 심했지, 임마.
아니, 왜 뭘 더
아야, 그건 그래.
너는,
심해요?
너가 좀 심하긴 했다, 진짜.
아, 얘는, 너는 너 자신을 알아야 돼, 좀.
내가 뭘 심해?
너만 몰라. 어떻게 하는 게.
형도 모르잖아. 어? 얘도 모르고.
내가 뭘 몰라. 참 웃긴다, 야.
우리가 뭘 몰라. 야, 이상하네.
오빠 이제.
현성.
아!
아, 어, 어, 알지, 알지.
현성이야. 연극 한번 같이 했었잖아, 오빠. 어.
너 연기 살아있더라, 진짜.
그래, 엄청 잘하잖아.
어?
아, 뭐 그래, 뭐 어색하게 하지 말고 뭐 사진 사진 한 장.
아, 사진, 사진 찍, 사진 찍.
어? 사진 찍어드릴까요, 제가?
아, 사진.
하나, 둘, 셋.
아, 배우 포즈 한번 가자.
배우 포즈가 뭐예요, 오빠? 고마워, 고마워. 이따 교수님 오시면 주문 더 할게.
응.
네.
교수님 언제 오시나? 진짜 교수님 하면 또 할 말 많지 또. 사람들을 싫어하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어떻게 교수를 하는지 모르겠어.
아, 특히 특히 남자를 너무 싫어해.
애들을.
아니야, 남자들 좋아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나, 아니야, 아니야.
아, 무슨 소리예요, 형?
일단 여자를 더 싫어했는데 여자건 남자건 그 문제가 아니라 그냥 사람을 싫어해 기본적으로.
뭐 맨날 입에 무슨 욕 달고 살고 뭐 이상해 이 사람.
인상, 인상을 쓰고 있잖아.
아, 그리고
아, 교수님이다.
교수, 아, 아 교수님!
아이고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아 교수님! 아 진짜
예.
교수님 오셨어요?
오랜만이에요.
아이고, 저
아 이거 오랜만에 이거 연락도 못 드리고 죄송해요.
교수님. 아, 추운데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
여기 깜빡하셨다면서요?
아, 아, 안쪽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.
아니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아 저희가 미리 자리를 잡아놓긴 했거든요. 사람이 없어요. 제가 여기 빌려가지고.
아, 제가 후배 시켜서 빌린 거예요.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저희 다른 데로 또 갈 겁니다. 여기서 많이 마시고.
안주를 좀 더 시킬까봐.
교수님?
아니, 노래 노래.
어, 앉으세요, 앉으세요.
예.
아, 교수님 이번에 진짜 너무 축하드려요. 박수!
아!
아, 아 진짜 제가 방송 봤는데 카메라 없잖아요.
너무 이쁘세요, 진짜.
카메라 위에 태어나요.
아니, 어떻게 진짜.